본격적인 장마가 시작되면서 전국 대부분 지역에 비가 내리고 침수 피해도 잇따르고 있습니다. 내일 오전까지 최대 180mm 이상의 물폭탄이 쏟아지는 곳도 있을 거란 예보가 나왔습니다.
항상 그래왔듯이 7월은 폭염과 폭우가 공존하는 가장 버티기 힘든 달이기도 하고, 장마가 오래 지속되면 지속될수록 덥고 습한 날이 많아져서 불쾌지수도 정말 높아질 수밖에 없는 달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걸 좀 낮출 수 있는 방법이 우리 일상생활에서 좀 찾아본다면 제습을 한다던가 옷을 좀 자주 빤다던가 방법은 되게 다양하겠지만, 저는 일단 불쾌지수가 가장 높아질 때를 생각해 보니까 바로 신발이 비에 젖을 때더라고요. 이번 장마 예보를 보니까 거의 한 달 내내 비가 온다는데, 그래서 전 바로 레인부츠를 꺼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제가 잘 신고 있는 아이템부터 요즘에 구매하기 괜찮아 보이는 아이템까지 좀 정리를 해서 레인부츠 추천 영상을 한번 준비해봤습니다. 각자 취향에 맞춰서 가볍게 참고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먼저 첫 번째는 블런드스톤의 600 부츠입니다. 이건 저도 가지고 있는 제품이에요. 보통 레인부츠 하면 락피쉬나 헌터, 문스타 같은 브랜드들의 제품들을 좀 많이 신는데, 물론 검증된 좋은 브랜드들이긴 하지만 근본 브랜드는 이 블런드스톤이라고 생각합니다. 1980년 호주에서 설립돼서 무려 150년이 넘은 브랜드인데, 그렇게 오래됐음에도 불구하고 아직까지도 수요가 많고 인기 있는 걸 보면 그만한 이유가 있겠죠. 이 블런드스톤은 안전성과 내구성을 중요시하기 때문에 안전화나 작업화로도 인기가 많습니다. 호주에서는 국민 신발로 불릴 만큼 인기가 많고, 현재에도 특히 농업과 건설 분야에서 많이 사용하고 있기 때문에 내구성은 그냥 보장돼 있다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제가 가지고 있는 제품은 600 브라운 제품인데, 이 모델은 오일을 듬뿍 머금은 천연가죽으로 만들었기 때문에 눈이나 비에 정말 강합니다. 그리고 이 outsole은 미끄러움에 강한 TPU outsole을 사용해서 빗길이나 눈길에서의 안전성도 높은 편이에요. 이 인솔은 안전화의 DNA를 가지고 있는 만큼 충격을 흡수해주는 소재로 만들어져 있고, 쿠션도 푹신푹신해서 오래 신어도 발의 피로가 적습니다. 그리고 또 이 제품의 특징이 이 신발 앞 뒤로 pull tab이 달려있어요. 보통 부츠류를 보면 이 뒤쪽에만 pull tab이 달려있는데, 이 제품은 이렇게 앞뒤로 달려있기 때문에 좀 독특함도 느껴지고, 이런 식으로 블런드스톤 로고가 새겨져 있습니다. 제 생각에는 이 블런드스톤의 대다수가 이 목 부분이 굉장히 타이트하기 때문에 이 신발을 신고 벗을 때 편의성을 좀 더 높이기 위해서 이렇게 둘 다 달아놓은 것 같아요. 그래서 신발 신을 때 그냥 이렇게 둘 다 잡고 당겨서 신으면 됩니다. 전 개인적으로 좀 만족하는 부분이에요. 솔직히 저는 이게 안전화 베이스에 이 천연 가죽 소재를 사용했고 outsole도 두툼하게 들어가 있어서 무게감이 좀 무거울 줄 알았는데 생각보다 가볍습니다. 그래서 좀 중량감 걱정은 안 하셔도 될 것 같아요. 디자인은 트렌디하다기보다는 클래식한 느낌이라서 약간 호불호가 갈릴 수도 있다고 생각을 하는데 오히려 클래식하기 때문에 어디에나 이질감 없이 잘 어울린다고 생각합니다. 이 제품이 국내에서는 아마 좀 구하기 힘들 거예요. 저는 해외 직구로 해서 한 10만원 중반대 정도에 구입을 했었는데 이게 좀 오래 신다 보니까 구매한 가격이 전혀 아깝지 않았던 레인부츠라고 생각합니다. 만약에 블런드스톤 구매할 계획이신 분들은 개인적으로 이 600 모델을 추천드립니다. 생각보다 가성비도 괜찮고 퀄리티도 너무 좋아요. 다음은 팀버랜드의 6인치 부츠입니다. 이건 제 영상을 계속 봐주셨던 분들이라면 제가 얼마나 자주 신는지 좀 아실 거라고 생각해요. 거의 뭐 제 채널 단골 손님인데 레인부츠 추천 영상에 뭔 팀버랜드냐라는 생각이 좀 드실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근데 결론적으로 팀버랜드는 방수가 완벽히 되는 신발입니다. 아마 팀버랜드 신어보신 분들은 아실 거예요. 이게 신발이 물에 아예 빠지지 않는 이상 발 안쪽으로 물이 절대 들어오지 않습니다. 팀버랜드의 부츠는 이 브랜드만의 고유 기술인 방수가 되는 가죽과 seam sealed 공법을 사용해서 물이 스며들지 않는 부츠를 만들어요. 그리고 이 팀버랜드가 신으면 좀 발이 답답할 것 같은 이미지가 있는데 통풍이 안 되는 고무 소재와는 다르게 천연 가죽이라서 생각보다 통기성도 좋습니다. 그래서 그냥 다방면으로 활용도가 정말 좋은 신발이에요. 확실히 안전화나 workwear 태생 브랜드들이 이런 거 참 잘합니다. 그리고 또 이런 부분이 제가 workwear를 좋아하는 부분 중 하나이기도 합니다. 다만 이제 제가 생각하는 팀버랜드의 단점은 딱 하나라고 생각해요. 이게 무게감이 상당합니다. 그래서 좀 호불호가 갈린다고 생각을 하는데 저는 그런 거 뭐 딱히 신경 쓰는 편은 아니라서 되게 잘 신고 있어요. 만약에 나는 무게감 같은 거 뭐 딱히 신경 안 쓴다 하신다면 저는 이거 강추드립니다. 이게 처음 구매했을 때 길들이기까지의 시간이 좀 오래 걸리긴 하지만 코디의 활용도도 높고 방수도 되고 내구성도 좋고 굽도 높고 착화감도 생각보다 괜찮고 기능성이 너무 좋기 때문에 뭐 기본템으로 하나 가지고 있으면 정말 괜찮은 신발이라고 생각해요. 다음은 락피쉬 웨더웨어와 고요웨어가 협업한 레인부츠입니다. 작년에 출시된 제품이고 제가 처음 이거 출시가 됐을 때 살려고 했다가 블런드스톤을 사게 되면서 결국 포기를 좀 했었던 레인부츠인데 그래도 좀 매력있는 제품이라고 생각을 해서 준비를 해봤습니다. 아마 블런드스톤을 사지 않았다면 이 제품을 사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이 좀 드는 것 같아요. 일단 디자인을 보시면 outsole이 chunky하게 아웃도어 느낌으로 들어가 있는데 고요웨어라는 브랜드가 아웃도어 감성을 되게 잘합니다.
바람막이나 기능성 제품들을 주력으로 전개를 하는데 그런 브랜드와의 협업이라서 이 레인부츠에서도 뭔가 그런 아웃도어 감성을 느낄 수 있는 것 같습니다. 이 bold한 outsole과 미니멀한 upper 디자인을 오묘하게 잘 조합했다는 생각이 들고 non-slip outsole이기 때문에 일상뿐만 아니라 아웃도어 환경에서도 충분히 활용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밑창에는 하이킹 슈즈에서 사용되는 접지력이 우수한 기능성 outsole을 사용해서 미끄럼 방지도 어느 정도 될 것 같습니다. 컬러는 에크루, ash brown, 블랙 세 가지 컬러로 나왔는데 저는 개인적으로 ash brown이 좀 예뻐 보여요. 그냥 무난하게 신을 생각이면 블랙도 괜찮죠. 약간 아웃도어 감성 좋아하신다면 이 제품 한번 찾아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 다음은 살로몬의 rx슬라이드 3.0입니다. 이건 뮬 형태의 신발인데 클래식한 살로몬의 recovery shoes를 새롭게 재해석한 제품이에요. 이 제품도 저는 지금 가지고 있고 한 2년 넘게 신은 것 같습니다. 비 올 때 발 젖는 거 딱히 신경 안 쓰신다면 이거 진짜 괜찮아요. 이게 젖어도 정말 빨리 마릅니다. 제가 이게 2년 넘게 신었지만 뭐 딱히 낡은 부분도 없고 기능성도 되게 좋습니다. 저는 요즘에는 그냥 슬리퍼 대용으로 마실 나갈 때 자주 신고 있어요. 오버사이즈 EVA midsole을 적용해서 높은 에너지 리턴을 가져와 피로도를 줄여주고 부드러운 착화감을 느낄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 원단의 봉제가 속옷에서 자주 사용하는 seamless로 들어가 있어서 이 이음새가 없기 때문에 발이 어디 쓸리거나 긁히지 않고 그냥 편하게 신을 수 있어요. 이 신발 양쪽 사이드에는 이 살로몬의 로고가 들어가 있고 그냥 대충 보셔도 아시겠지만 이 신발의 갑피가 mesh 소재로 되어 있고 이 midsole과 outsole도 되게 얇은 편이라서 살로몬에서는 뭐 초경량화를 했다고 하는데 정말 그에 걸맞게 되게 가벼워요. 웬만한 슬리퍼보다 가벼운 것 같습니다. 이 insole은 버켄스탁처럼 코르크 소재를 사용했고 이 밑창도 굴곡이 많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잘 미끄러지지 않아요. 저는 이 제품을 거의 처음 출시됐을 때 구매를 해서 그 당시에는 색상이 뭐 몇 개 없었는데 지금은 되게 다양한 컬러들로 많이 나와 있기 때문에 이런 뮬 형태의 신발 괜찮으시다면 한번 찾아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제 기준 장마철에 좀 신기 괜찮은 신발들을 몇 개 소개해드렸는데 취향에 맞는 제품이 있었다면 뭐 하나쯤 구매해보셔도 상당히 괜찮을 것 같습니다. 저는 덥고 습한 거 버티기가 너무 힘들어서 그냥 빨리 여름이 지나갔으면 좋겠어요. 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한 번씩 부탁드리고 저는 다음 영상에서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